사실은 여름철에 설탕 같은 거 막 뚜껑 열었는데 이렇게 뿌려야 되는데 막 숟가락으로 막 으깨고
있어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막 그런 경우도 많이 보시고 그럴 때는 이쑤시개를 이렇게 송송송송 꽂아놔 주시면 항상 뽀송뽀송하게
예.
아이디어 좋다.
네, 보실 수 있고요. 네.
야.
이거 이제 욕실에 만약에 물기가 있다. 근데 여름에 빨리빨리 닦아주지 않으면 곰팡이도 생기고 그리고 특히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이나 미끄러운 거, 저는 미끄러운 거 되게 무서워하거든요.
아하. 맞아요.
아이들도 그렇고.
맞아요.
그럴 때 물기 있는 바닥을 한 번에 쫙쫙 밀어서 물기도 닦아주시고요.
예.
거울도 한번 쫙 밀어주시면 네, 물기가 쫙 제거되고.
차 유리 닦기에는 이제 조금 낡았을 수 있는데
네. 네.
그렇죠.
욕실 청소하기에는 전혀 뭐 문제가 없는.
전혀 손상이 없습니다.
사실 장마철이나 비가 오락가락 내릴 때는 좀 빨래 고민도 있지만 사실 외출할 때 준비할 게 굉장히 많아요.
아, 그럼요.
우산 챙겨야 되죠. 그리고 또 길 미끄러우니까 조심조심 걸어야 되는데 그래서 비 오는 날 외출 도우미를 우리 고은주 리포터가 준비하셨다고 하거든요.
그래요?
자,
네.
예.
어떤 게 있을까요?
자, 먼저 첫 번째로 비 오는 날 아이디어 도우미 어떤 게 있을까요? 바로 이겁니다.
짜잔!
뭐예요?
이게 뭘까요?
이게 뭐예요? 뭐예요? 이게 뭐예요?
솔직히 비 오는 날 나갔다 신발 젖어서 찝찝했던 경험들 다들 있으세요?
다 들어가고.
많죠.
예, 특히나 운동화 같은 경우에 안에 물 차면요. 그 말리기도 걱정이고 발냄새랑 섞이면 굉장히 쾌쾌한 냄새 나고.
네. 그리고
아우.
누나
진흙 같은 거 막 묻고 그러면은 기분 나쁘죠.
그쵸? 그럴 때 신발에다가 이렇게 딱 비가 온다.
예.
와.
씌워주면 되는 겁니다.
오!
발 사이즈 상관없이 이게 쭉쭉 늘어나니까.
예. 이렇게요.
네.
우리 김정은 아나운서 발 사이즈 몇입니까?
예. 제가 지금 한 280 정도 되거든요.
이야, 280 들어가면 웬만하면 다 들어가는 거야.
와.
그렇죠.
와!
오!
딱 신으면은 되는데.
쉽게 들어간다.
안 미끄러워요? 괜찮아요?
아니, 오히려 덜 미끄러지는데요. 이게 오히려
그렇죠.
오!
오.
비 오는 날 미끄럽잖아요. 미끄러울 때, 아, 이거 오돌도돌하게 있어가지고.
사이즈가 다 있나 보네, 대중소가.
있어서 미끄럼 방지까지 다 되는 겁니다,
저거 잘 만들었다.
야, 이거 좋다.
이게.
이거
진짜
야, 이거 진짜 좋다.
아이디어 상품이네.
실용성 있다.
괜찮죠?
아이디어 도우미 또 어떤 게 있을까요? 바로 이겁니다.
이거 알죠?
우산 물받이 캡.
나 이거 샀어, 이거 샀어. 뭐예요?
이거 뭐예요?
이게 그냥 보면은 딱 봐서 물병인가 싶잖아요. 뚜껑도 달렸고.
예.
예.
요게 무엇이냐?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나가잖아요.
뭐지? 예.
그래서 우산을 실내로 들고 와서 딱 접으면 어떻습니까?
물 뚝뚝뚝뚝뚝 떨어지죠.
이거 다 떨어지, 차 안에.
밑으로 물이 뚝뚝뚝뚝 떨어져가지고 바닥이
예. 예.
떨어지.
특히 차 탈 때, 차에 탈 때.
흥건해지고 이거 닦아야 되고. 그쵸?
오.
일단 요렇게 생겼잖아요.
어?
거꾸로 요 밑에다 딱 끼워주는 거예요.
예.
예.
끼워서 실내로 들어왔다. 주르륵 잡아가지고 올리면
와!
와!
<laughs> 이렇게 되는 겁니다.
와!
그러면은 물이 이 밑으로 고이겠죠.
이거 너무 좋아!
고여서 이 밑에 물이 고여 있을 때 물을 어떻게 빼느냐?
와!
요거 끝에 캡을 짝짝짝짝짝짝 열어서 뚜껑 딱 열면 물이
Good idea야. 진짜 이거.
일로 물, 그러네.
쪼르륵. 요렇게, 요렇게. <laughs>